자, 안녕하세요. 자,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10개만 채우면 끝납니다. 자, 후딱 채우고 추가되는 퀘스트를 진행해 봅시다.
애신와요. 조심해서 가십시오.
자, 외부퀘까지 다 진행했었는데 이제는 그럴 필요 없겠죠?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어차피 이제 끝나는 마당인데.
이시노 달디압 아샤 플라.
그리고 이제 던전도 돌아줘야 돼요.
조심해서.
과연 구인도 해야 되는데 답이 없습니다. 어쩔 수 없지 뭐. 아마 하루 일정으로 진행하게 될 것 같아요. 하루 일정도 고정 모으기가 쉽진 않을 것 같아요. 큰일 났어요. 이래저래 큰일 났습니다. 자, 포결충하고 수리, 차원문 닫기, 실병 치료. 이 성가신 놈들이 있어. 좀 복잡한데? 이것도 잡아버릴까요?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이제 진짜 마지막 날입니다. 30회차니까 한 달가량, 거의 한 달 내내 꾸준히 했었죠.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마 보통은 25일차라고 알려져 있는데 중간에 이제 빼먹은 퀘스트들이 좀 있기 때문에 며칠 더 늘어지는 건 어쩔 수가 없죠. 용암 포결충을 더 잡아야 되는데 딸피로 편하게 잡고 싶은데 딸피 된 애들이 별로 없네. 안 보이네. 안 되면 저 위에 올라가서 잡아도 돼요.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젠이 잘 안 되니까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잡아버릴까요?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자, 다 잡았고 치료 하나 더 해야 되고 정령도 다 잡았죠? 끝났습니다. 그리고 하나 정도 퀘스트가 남았는데, 외부 캐로 해야 되나 아니면 뭐 어떤 퀘스트로 진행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8개가 채워질 텐데 저거 하나 남았구나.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화연향일지 아니면 다른 퀘스트일지 어쨌든 거의 다 채워졌습니다.
행운을 빕니다. 슈무 알라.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벨라드레.
쓸쓸한 장터. 자, 이것까지만 하면 끝나는데요. 125개. 응? 누가 또 있다? 날로 먹으면 좀 편할 텐데. 딱 갔을 때 바로 탑 세워지면 합류해서 뭔가 좀 미리 잠드는 애들 없냐? 없네. 예, 아깝네. 사람이 많을 때 오면은 날로 먹을 때가 있는데 날로 먹을 상황이 안 되네요. 탱커인가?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누구야? 귀야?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왕스자야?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자, 얘만 잡으면은 퀘스트가 완료될 테고, 이거 증표까지만 다 채우면 더 이상 안 할 겁니다. 내가 뭐 장난감을 살 필요도 없고 그런 데 갈 수도 없으니까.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증표로 살 수 있는 것들이 좀 있긴 한데 저는 스토리하고 템 빼면은 관심이 없으니까 <laughs> 스토리는 이제 한 번씩 진행하면 되는 거고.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 타레코사 퀘스트를 한번 진행해야 되겠구나. 야, 걔네들 왜 시비 거냐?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킬레 12레벨 왜 들어.
좀 더 기다려야 해요.
자, 완료됐습니다. 자, 이것도 끝났죠. 이제 추가 장비 퀘스트도 굳이 뭐 더 직접 먹을 필요는 없으니까 여기서 완료하고 돌아가서 무슨 퀘스트가 새로 팝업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뵙게 돼서 영광이에요.
자, 태양의 파괴 뭐 관심 없고 돌아갑시다.
잘 가십시오.
돌아가서 추가 장비 퀘스트 완료하고 어떤 퀘스트가 또 추가되는지, 스토리에 어떤 진행이 있는지, 화염감시 히포그리프를 어떻게 타는지, 그거까지 타는 게 끝이죠. 추가 장비 퀘스트는 밖에서 완료하는 거네. 여기 없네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자, 갑시다. 그리고 이상에 또 어떤 변화가 나타날지 그것도 궁금하네.
제가 도울 일이라도 있나요?
자, 추가 장비.
조심해서 가요.
네?
영원한 태양이 그대의 앞길을 비추길.
어디 보자. 리켓.
편안히 가세요.
자, 녹아내린 전초지 퀘스트 대공습 완료. 확실한 무장.
잘 가요.
리켓과 대화해야 합니다.
편안히 가세요. 조심해서 가요.
고블린이야?
반가워요.
초가연성 무기 포격에 딱 맞죠. 미친놈들이구만. 폭발물 매니아들이 왔습니다. 사라졌네. 자, 이제 최소한 한 캐릭은 더 이상 이제 1캐를 진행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긋지긋한 라인이 끝났네요. 자, 추가 장비. 리켓.
안녕하세요.
살아있는 휴비엄.
살펴가세요.
자, 가서 볼일 보세요. 우리 걱정은 마시고요. 당신이 쓸만한 장난감 만들면 꼭 알려드릴게요.
다음에 또 들려줘요.
살아있는 후비암. 후비암 유사. 퀘스트가 진행이 남았나?
잘 가세요.
잠깐만. 퀘스트. 대격변. 여기 있네. 화염감시 히포그리프는 어떻게 주는 거야? 우편으로 주나? 아, 그러네요. 우편으로 주나봐요. 뭐 어쨌든 자, 완료됐고 템도 다 살 수 있습니다. 살 수 있는 템이 없어 사실. 근데 반지 하나하고 여기는 이제 손인데 뭐 손 의미가 없잖아. 요거였나? 요건데 365 티어라서 빼기 좀 그렇고 365라서 조금 애매합니다.
그럼 또 뵙겠습니다. 도와드릴 일이라도.
이제 그 뭐냐, 알파 던전 열려가지고 뭐 그렇게 필요가 없어요. 알파 던전이 없던 시절이야 이제 저거라도 먹어야 되겠지만 알파 던전이 있으니까 사실상 필요가 없죠.
안녕히 가십시오.
아직도 탄력템이 좀 있는데 356, 360은 맞춰야지 그래도 어쨌든 간에 갈 수 있는데. 자, 이제 귀환하고 화염감시 히포그리프를 한번 타볼게요. 자, 우편으로 왔을 겁니다 아마. 자, 말퓨리온 스톰레이지 대드루이드의 선물. 이제 다시는 화이자리 끝없는 화염 그림자 아래서 떨 일은 없다네. 이제 다시는 필멸의 존재들이 라그나로스의 하수인 앞에서 겁을 먹을 일은 없네. 자네 덕분에 이제는 그들이 우리 앞에서 떨게 될 걸세. 녹아내린 전초진에서 자네가 보여준 용맹은 불의 군주와 싸움에서 정말 큰 역할을 했네. 칼림도 곳곳에 동맹들을 모아 군대를 만들었고 라그나로스의 하수인들과 맞붙어 싸워 승리를 거두었지. 이에 대해 정말 깊은 감사를 표하는 바네. 자, 말퓨리온 나중에 또 딴소리 할 거니까 사물을 만들어 놓고. 자, 화염감시 히포그리프. 자, 타볼까요? 먹었으니까 하나 있으니까 한번 탑승을 해봐야겠죠? 화염감시 히포그리프. 자, 비주얼이 그렇게 멋지진 않아. 그렇게 그닥 멋지진 않습니다. 왕궁을 배경으로 이렇게 이렇게, 아니야, 좀 더 각도를 틀고. 자, 화염감시 히포그리프. 자, 여기까지가 녹아내린 전초지 퀘스트 라인 마지막이었습니다. 아마 몬스터들 잡는 거 좀 더 있는데 어쨌든 간에 화염감시 히포그리프를 얻는 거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자, 끝.